지뢰밭을 청소하는 방법은 많습니다. 르준 캠프의 해병대가 첨단 기술을 보여줄 텐데요. 그중 어떤 건 반세기 이상 유지되고 있죠. 지금 이건 최신 지뢰 제거 장치입니다. APOBS, 개인 장애물 파괴 장치라는 것이죠. 간단하지만 강력합니다. 전체 장비라고 해봤자 달랑 로켓 발사기와 수백 조각으로 갈라지는 소이탄을 담은 배낭 두 개입니다. 에이팝스를 조립해 발사하는 데는 이 분도 안 걸리죠.
It'll line a small grenade to flush a wire optical anti-personnel minefield, and uh, it's either P M detonated or a time system.
대인지뢰가 설치된 상공 위로 소이탄을 선으로 연결해 날려보내죠. 그러고 나서 폭파 명령을 내리거나 시한폭탄을 가동합니다.
이와 비슷한 시스템인 믹릭, 즉 지뢰지대 통로 개척 장비는 차량이 지나갈 수 있을 정도의 길을 확보하기 때문에 제거 범위도 넓고 폭발력도 더 큽니다. 로켓이 씨포 폭발물이 연결된 선을 발사합니다. 사막의 폭풍작전에서 실제 사용됐죠.
And the idea is to either set mines off by a, by a shock impact or mine away.
이것은 진동과 충격을 통해서 진로를 가로막는 장애물을 제거하는 것이죠.
에이팝스와 믹릭은 모두 대단히 효율적이지만 지뢰를 백 퍼센트 제거하진 못하죠.
완전히 제거하지 못할 지뢰는 세상에 없습니다. 뇌관에 폭발형 압력을 가하는 대신 점진적 압력을 넣는 게 있습니다.
Require a steady pressure instead of blast type pressure.
바로 mine plow라는 제거 장비죠.
마인 플라우는 탱크 앞면에 장착합니다. 그러면은 이 제거 장비는 남아있는 지뢰를 한쪽으로 밀어내죠. 그러면 다른 차량이 안전하게 따라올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지뢰 제거 방법은 육십 년 이상의 역사를 가지고 있죠.
I'm gonna feed the Bangalore first, approximately the end of my hand, you'd be next.
원추형 두부에 이 벵갈로를 한쪽 손의 끝이 닿을 때까지 밀어넣으면 다음은 네 차례야.
Bangalore Torpedo is a system that they've used back since the World Wars.
벵갈로 폭약통은 세계대전 때부터 사용했던 장비입니다.
It's an excellent means of reaching through a wire obstacle and also an anti-personnel minefield.
유선 장애물과 대인지뢰를 제거하는데 아주 우수한 장비죠.
일 점 오 미터 길이의 벵갈로의 무게는 육 킬로그램입니다. 이 중 아홉 개는 장약이 돼 있죠. 섹션을 하나로 연결해 길게 만들어 지뢰가 있는 곳에 밀어 넣었습니다. 시간지연 뇌관을 장치한 다음 에이팝스와 믹닉처럼 뱅갈로도 즉석 파괴뿐 아니라 영역 밖에서도 터뜨릴 수 있죠. 휴대할 수 있고 길이를 조절할 수 있어 전장에서 융통성 있게 사용됩니다. 그러나 심각한 결점이 있죠.
한 해병이 이 벵갈로를 손으로 집어 지뢰밭에 밀어넣다가 잘못 건드려서 폭발하는 바람에 팀이 했죠.
가장 일반적이지만 완벽한 장비는 지뢰 탐지기입니다. 또한 가장 위험하기도 하죠. 사람이 지뢰밭 한가운데로 들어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지뢰 탐지기는 일종의 금속 탐지기입니다. 이 차 대전에 처음 사용됐던 것과 같지만 유일한 차이점은 오늘날의 감지기가 더 가볍고 민감하다는 것이죠.
Right now I'm clearing a path approximately one meter wide.
현재 약 일 미터 간격으로 폭을 잡고 나아갑니다.
This path should be wide enough to accommodate a platoon of Marines.
폭은 해병대 일 개 소대가 충분히 지나갈 정도가 돼야 되죠.
탐지병은 천천히 앞으로 나갑니다.
What I'm doing right here is I'm finding the boundary
저는 지금 신호를
of my signal.
찾고 있습니다.
I've picked something up on the deck.
뭔가가 데크에 잡혔어요.
I'm just marking so my prober can come up.
그래서 탐침을 찔러 넣을 장소를 찾아내야 되죠.
뭘 찾았어?
I've got my left lateral limit.
좌측. 측선에 뭐가 걸렸어.
There's a scratch in the deck here.
데크에 scratching 일어나. 여기.
Do you see it?
보여?
아,
탐침을 사용해 공병대원은 조심스럽게 딱딱한 물건이 걸리는지 찔러봅니다. 그리고 뭔가를 찾아내면 바로 흙을 걷어내죠.
아 그래. 여기 녹색 플라스틱이 있어.
지뢰가 드러나면 티엔티를 설치한 다음
이거 연기!
폭발시킵니다.
항상 서두릅니다. 제 스스로 언제나 실제 상황이라고 되뇌이곤 하죠. 언젠간 실제 상황이 될 테니까요.
리모컨 차량을 이용해 지뢰를 제거하는 새로운 방법은 현재 실험 중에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완성되기 전까진 지뢰 제거는 병사들의 기술과 용기에 의존해야겠죠.
Not only clearing a mine, using
직접 지뢰를 제거하든 기계를 사용하든 모두 해병대가 할 일입니다.
take pride in even though you are sometimes during a mission, get the job done.
그래서 자부심을 가지죠. 이 임무를 수행하는 동안은 위험하지만 꼭 완수해야 됩니다. 임무 완수가 최우선이죠.
배를 깔고 엎드리는 지뢰 제거병들에겐 위험수당도 지 않죠. 그게 일상입니다. 훌라!
한 해병이 이 벵갈로를 손으로 집어 지뢰밭에 밀어넣다가 잘못 건드려서 폭발하는 바람에 팀이 했죠.
가장 일반적이지만 완벽한 장비는 지뢰 탐지기입니다. 또한 가장 위험하기도 하죠. 사람이 지뢰밭 한가운데로 들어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지뢰 탐지기는 일종의 금속 탐지기입니다. 이 차 대전에 처음 사용됐던 것과 같지만 유일한 차이점은 오늘날의 감지기가 더 가볍고 민감하다는 것이죠.
현재 약 일 미터 간격으로 폭을 잡고 나아갑니다. 폭은 해병대 일 개 소대가 충분히 지나갈 정도가 돼야 되죠.
탐지병은 천천히 앞으로 나갑니다. 에이팝스와 믹릭은 모두 대단히 효율적이지만 지뢰를 백 퍼센트 제거하진 못하죠.
완전히 제거하지 못할 지뢰는 세상에 없습니다. 뇌관에 폭발형 압력을 가하는 대신 점진적 압력을 넣는 게 있습니다. 바로 mine plow라는 제거 장비죠.
Mine Plow는 탱크 앞면에 장착합니다. 그러면은 이 제거 장비는 남아있는 지뢰를 한쪽으로 밀어내죠. 그러면 다른 차량이 안전하게 따라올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지뢰 제거 방법은 육십 년 이상의 역사를 가지고 있죠.
원추형 두부에 이 벵갈로를 한쪽 손의 끝이 닿을 때까지 밀어넣으면 다음은 네 차례야. 벵갈로 폭약통은
지뢰밭을 청소하는 방법은 많습니다. 르준 캠프의 해병대가 첨단 기술을 보여줄 텐데요. 그중 어떤 건 반세기 이상 유지되고 있죠. 지금 이건 최신 지뢰 제거 장치입니다. APOBS, 개인 장애물 파괴 장치라는 것이죠. 간단하지만 강력합니다. 전체 장비라고 해봤자 달랑 로켓 발사기와 수백 조각으로 갈라지는 소이탄을 담은 배낭 두 개입니다. 에이팝스를 조립해 발사하는 데는 이 분도 안 걸리죠.
대인지뢰가 설치된 상공 위는 세계대전 때부터 사용했던 장비입니다. 유선 장애물과 대인지뢰를 제거하는데 아주 우수한 장비죠.
일 점 오 미터 길이의 벵갈로의 무게는 육 킬로그램입니다. 이 중 아홉 개는 장약이 돼 있죠. 섹션을 하나로 연결해 길게 만들어 지뢰가 있는 곳에 밀어 넣었습니다. 시간 지연 뇌관을 장치한 다음 에이팝스와 믹릭처럼 벵갈로도 즉석 파괴뿐 아니라 영역 밖에서도 터뜨릴 수 있죠. 휴대할 수 있고 길이를 조절할 수 있어 전장에서 융통성 있게 사용됩니다. 그러나 심각한 결점이 있죠.
로 소이탄을 선으로 연결해 날려보내죠. 그러고 나서 폭파 명령을 내리거나 시한폭탄을 가동합니다.
이와 비슷한 시스템인 빅 링, 즉 지뢰지대 통로 개척 장비는 차량이 지나갈 수 있을 정도의 길을 확보하기 때문에 제거 범위도 넓고 폭발력도 더 큽니다. 로켓이 씨포 폭발물이 연결된 선을 발사합니다. 사막의 폭풍작전에서 실제 사용됐죠.
이것은 진동과 충격을 통해서 진로를 가로막는 장애물을 제거하는 것이죠.